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 년 현대자동차 뉴 베르나 차량입니다. 한때 리비아 혹은 수단으로 미친듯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지만 지금 그 불씨는 사그라들어 그 어떤 나라에서도 원하지 않는 비운의 뉴 베르나 차량입니다. 어, 진짜 이거 한때 없어서 못 팔았는데 이 뉴 베르나가 사진이 오구나. 그러면 시속 오만 육천 킬로미터로 불방구를 끼면서, 아, 저 불방구 잘 낍니다. 불방구를 뿡뿡 끼면서 현장에 다가가 이 베르나 차량을 사곤 했었는데, 그때 제 기억으로 이 부식이 많아도 이 베르나 차량은 무조건 수출이 됐고요. 에스오의 일 점 사인가? 일 점인가? 하도 안 사서 모르겠는데 기억이 안 나네. 여하튼 에스오 엔진이면 일단 엔진이 살아있고 바퀴만 달려있다면 바이어들이 미친듯이 사갔던 광풍, 광풍의 차량인데 어찌 이렇게 됐는지 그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이 친구에 대해 오늘 짤막하게 말씀을 드리면, 참고로 이 차량은 수출은 안 됩니다. 정상적인 수출은 안 되고요. 아, 이런 귀염둥이 부식들 여러분들 봐라. 이런 거 오랜만에 보네. 이런 것들이 이제 전형적인 베르나 혹은 구형 차량들의 부식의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여기도 판금 작업을 한번 진행하셨네요. 이런 식으로 판금을 하셨는데 어, 제 차 터지면서 그 형태가 많이 왜곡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사이드 스텝, 오랜만에 베르나의 사이드 스텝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우, 벌써 연그렀다. 벌써 연그렀어. 이렇게 보게 되면 어우, 그렇지 친구야, 너는 육 년 전이나 칠 년 전이나 형의 예측을 벗어나질 않는다. 이 베르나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런 부식들, 부식으로 인해 하부가 썩어 들어간 이런 썩어 들어간 형태의 베르나야말로 진정한 진정한 매력 덩어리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 친구 부식이 굉장히 심한데? 저런 식으로 왜곡된 형태들은 외부 사람들로 하여금 굉장히 흉물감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깜찍하게 차주분들이 대부분 베르나 차량들은 기교를 펼쳐놓은 걸 많이 볼 수가 있었죠. 이런 식으로 스틸로 싹 가려놓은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엔진룸 한번 개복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차주분에게 사랑과 애정을 받던 베르나 차량이다. 아이, 뭐야 이거? 아니, 이 스위치는 왜 봉인이 돼 있는 거야 이거? 이 뭐죠 이거? 안 눌러지나? 본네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친구야, 이 베르나 친구야. 아우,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열리냐? 아우, 야, 멈춰. 예전 차량들이 말입니다. 이런 멈춰 기능이 있는 본네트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 어떤 거치를 하지 않아도 스스로의 힘으로 거치력을 유지하는 이런 본네트가 예전에 많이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엔진을 한번 탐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오에이치, double overhead camshaft, 어, 십육 밸브라고 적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특별한 건 없습니다. 예전에 우리 국산 차량들은 있잖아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정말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런 뭐 엔진의 내구성이나 기능은 솔직히 굉장히 좋아요. 정말 좋습니다. 더욱더 놀라운 건 이런 차량들이 사십만, 오십만, 육십만, 칠십만까지 해외에서 무리 없이 주행이 되어진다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따지고 보면 우리나라 차 좋아요, 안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차량 정말 좋아요. 그런데 그런데 단순히 아연 첨가 및 방청 작업에 미흡한 나머지 곳곳이 썩어 들어가는 아야아야 부식 발생병이 걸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폐차급의 차량으로 돌변해 버린 것이죠. 인식 자체가 그래요. 수출의 한 사람, 즉 수출의 역군으로서 저는 항상 우리나라 차량을 수출 보낼 때 굉장히 큰 보람과 돈을 챙긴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차주분에게 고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이 차량을 정식으로 수출 보내지 못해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 차 주행거리 먼저 보고요. 십일만 오천오백이십이고요. 시동 한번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동 한번 터뜨리고요. 이야! 굉장히 경쾌하고 우렁찬 사운드가 뽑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야, 지금 이런 것도, 이야, 요것도 세월의 흔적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네요. 빛바람이 엄청납니다. 여기저기 차주분의 사랑이 듬뿍 묻어있을 법한데, 어, 실내 굉장히 깨끗하네. 이 차량은 실내가 거의 신차급인데요. 지금 봉인된 이 스위치를 제외하고는 어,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 먼지도 없네요. 와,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차주분께서 관리를 굉장히 잘한 어, 베르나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이쯤에서 선바이저에 숨겨놓은 용돈이 띠용, 그 옆 선바이저에 숨겨놓은 비상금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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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중고차 수출 박준규가 항상 얘기했던 선바이저의 용돈이 암레스트의 비상금이 바로 이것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가 항상 얘기했던 그 비상금인 것입니다. 아, 근데 이거 차주한테 이거 걸리면 뺏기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 차주가 이 영상을 보진 않겠죠? 이 돈은 제가 저보다 좀 더 힘든 이웃들을 위해서 월말에 한 번씩 사용되어질 돈이니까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무슨 백 원짜리를 주스면 기부하고 뭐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주스면 제가 그냥 뭐 낼름하는 줄 아는데 아니에요. 아닙니다. 월말에 한 번씩 좋은 일에 사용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이 돈도 역시 그런 일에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근데 아 근데 아 요즘에 그 지바코 매운맛이 맛있다던데. 아. 여러분 그러면 크락션 울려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락션. 굉장히 우렁찬 크락션 사운드 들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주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너무 고맙습니다. 항상 저를 믿고 거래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너무 고맙습니다. 그냥 던져요. 자기 자신을 저에게 던져. 심지어 자기 자신 차량에 심판을 받고 싶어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금액은 필요 없다 이거야. 일단 가져가시래. 일단 가져가셔가지고 그 금액의 심판을 받고 싶으니까 그 금액의 심판 이후의 결과도 제가 마땅히 받아들일 테니까 일단 차를 먼저 제발 가져가시라고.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 항상 항상 너무 고마워요. 어째 나 같은 사기꾼을 믿고 그렇게 잘 믿고 보내주시는지 정말 정말 너무너무 항상 감사하기 따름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아이디어가 떠오른 게 이 차량은 수출이 나가지 않아요. 하지만 그 어딘가로 나갑니다. 그 어딘가에 나라를 맞춰주시는 그런 이벤트를 요 영상 다음에 한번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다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삶 속에 긍정 에너지가 가득가득 넘쳐나서 여러분들도 중고차 수출 박준규처럼 긍정에 미친 남자, 긍정에 미친 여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 이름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당신의 베르나 차량 금액이 궁금하십니까? 혹은 주위에 이런 차량들을 미친듯이 팔고 싶어서 마구마구 안달난 분들이 계신가요? 그럴 땐 주저하지 마시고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의 문을 똑똑 두드려주는 센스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긍정하십시오. 여러분들에게 항상 긍정의 에너지를 외치는 남자, 긍정이 살아있는 결정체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아유, 차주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